유대 랍비들의 사람들의 유형에 관한 이야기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3개 정도만 소개를 드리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배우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또 세상에서 가장 힘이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은 누구냐? 자기 가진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은 어떤 종류의 사람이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은 성경에서 말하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특별히 다윗의 삶 속에 녹아있는 하나님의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 오늘 시편 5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못한 사람은 어떤 부류의 사람인가를 본문에서 좀 우리가 찾아보면은, 첫째, 악한 사람을 하나님이 함께 머물지 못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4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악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원어의 의미를 찾아보면 악한 사람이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문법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걸 미완료 2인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다시 말해서 심판 때에 하나님이 함께 머물지 않는 사람이 악인이다 그런 것입니다. 심판 때에 하나님이 함께 있으면 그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보호하시지만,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그 사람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 당한 어려움과 고난과 심판은 그 사람의 것이 된다 하는 의미가 악인에 관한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야만 우리들이 살 수 있고, 악인에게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지 못한다고 하는 이 말씀을 따라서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이 두 번째로 오만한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5절에 보니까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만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무슨 의미냐면 자랑한다, 찬양한다, 밝게 비추다 라고 하는 그 단어가 하나님 앞에 쓰이게 되면은 긍정적인 단어를 만들어내는데, 내 자신이 한 것에 대한 자랑과 찬양이 있을 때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한다는 의미가 오만한 자를 향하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그 찬양의 대상이 되어야 되는데 그 찬양이 나에게로 향한다면 그것이 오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사람이 누군가? 본인이 찬양받길 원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내가 찬양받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좀 빛나고 돋보이고 싶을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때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찬양을 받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내가 잘했다고 하지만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으로 돌릴 줄 아는 그런 주의 신실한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은 세 번째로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6절의 말씀에 보니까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짓말하는 자 그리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가 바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다. 그런 것 동격의 의미가 있습니다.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이 왜 나쁜 것인가? 이 시편 안에서 이 거짓말이 무엇이냐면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하여 악한 의도를 가지고 비방하거나 거짓 증언을 함으로 무고한 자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을 갖다가 거짓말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이 왜 나쁘냐면은 거짓말 자체보다도 거짓말을 통해서 거짓말이 가지고 오는 그런 역할과 그런 반응들 때문에 거짓말이 더 악한 겁니다. 거짓말 우리가 쉽게 쉽게 하지만 그것 때문에 누군가가 어려움을 당하고 누군가가 피를 흘리고 누군가가 고통을 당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거짓말을 통해서 사람이 나빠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정직이 기본입니다. 이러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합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걸 갖다가 소극적인 의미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라면 적극적으로 꼭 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 첫 번째 것이 무엇이냐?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위해서 우리가 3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시작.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침에라는 단어가 두 번이 반복이 됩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이렇게 말하고 있고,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이렇게 반복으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계속 반복한다는 말이 중요하다는 의미죠. 아침에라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 보게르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이 되지만 반복의 의미가 많습니다. 아침마다 아침마다 이런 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아침에 내가 기도할 때 보게르라고 하는 의미로도 쓰임이 됩니다. 그런데 이 아침에 기도한다는 의미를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좀 나눠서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 희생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열왕기하 3장 20절에 보니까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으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라고 말합니다. 아침이 되어 소제를 드렸다. 이 얘기는 뭐냐? 아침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는 시간들을 말하는 겁니다. 열왕기하 16장 5절에도 보니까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에 번제물과 하면서 제사에 관한 이야기를 명령을 하는 내용이 열왕기하 16장 15절에 나옵니다. 아침이라고 하는 의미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가 무엇이냐? 하나님에 대한 희생, 나를 위한 희생, 그리고 백성들을 위한 희생의 의미가 바로 아침이라고 하는 의미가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침에 기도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내가 희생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결단과 고백입니다. 내가 하나님 이웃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내가 감수할 수 있습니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내가 희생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결의의 의미가 아침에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의미가 이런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른 아침 이렇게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라면 제가 희생하면서 남들보다 먼저 눈을 뜨고 남들보다 먼저 내가 뛸 수 있습니다. 준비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를 위해서라면 제가 아침에 먼저 나와서 중보 기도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자식을 위해서라면 내가 이 아침에 눈을 뜨고 나와서 먼저 남들보다 먼저 가족들보다 먼저 제가 희생할 수 있습니다. 하는 의미가 아침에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도움의 시간이다, 응답의 시간이다가 바로 아침에 기도한다는 의미입니다. 시편 46편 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 외에도 하나님께서 새벽에 도우시고 아침을 통해서 우리에게 승리하시고 응답하시는 그런 말씀들은 꽤 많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아침은 밤을 지새고 난 시간을 가리킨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자다가 눈을 뜨는 것이 아니라 밤을 지나면서 아침을 기대하는 그런 말씀의 의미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밤은 사단이 활보하는 시간을 갖다가 밤이라고 말합니다. 성도들에게 다가오는 불시험과 고난 속에서도 아침을 기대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가 바로 아침에 기도하는 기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먼 동이 트는 것을 보면서 새벽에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새벽을 기다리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이렇게 아침이라고 하는 내용을 다윗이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가 지금 아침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가 지금 나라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쫓겨다니면서 언제 죽을지 언제 나 자신을 위협할지 모르는 그 위기 가운데서 아침을 기다리는 다윗의 심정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밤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아니, 깊은 밤중이기 때문에 나에게 이 밤이 지나고 언젠가는 분명히 아침이 밝아올 거라고 하는 기대감과 희망으로 지금 제가 버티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주의 종들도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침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가 끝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시간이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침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지금의 고난 가운데서도 아침이 있다고 하는 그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밤이라고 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이 밤이 언제 끝날지, 그때가 언제일지, 그래서 새벽을 위해서 기도하는 주의 종들이 있습니까? 가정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그 일들이 정말 괴롭게도 잘 안 풀리고 자꾸 꼬여만 가는 일들이 있습니까? 내 생각대로 내가 기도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은 점점점 멀어지는 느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아침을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전을 향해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니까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성전을 향하는 이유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주의 전을 향하고 예배하는 것은 나의 종교적 삶이 앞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먼저 있었고 하나님의 사랑이 앞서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고 주의 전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주님이 주신 은혜가 큽니다. 주님이 주신 사랑이 놀랍습니다. 이것에 대한 경험과 고백이 있는 자들은 주님의 전을 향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전을 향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그곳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다윗의 모습인 겁니다. 제가 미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집사람이 이가 아파요. 이가 너무너무 아프니까 이제 참을 수가 없어서, 그 참을 수가 없으면 어떻게 하죠? 남편을 들볶죠. 뭘 어렵게 생각하세요. 이게. 만만한 사람을 이렇게 들볶죠. 이렇게. 그러면 들볶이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들볶이려면 빨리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같은 교회 다니고 있던 이제 클리너에게 하는 전화를 드렸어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고. 그래서 그분이 가만히 생각하다가 어디 병원 어디 길로 오세요. 제가 거기 있겠습니다. 그래서 갔습니다. 닥터박이라는 분이에요. 치과 의사죠. 이렇게 보시더니 이를 뽑고 이제 치료를 잘 하면 되겠다고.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다가 가격을 물어봤어요. 제가 한국에서 이 뽑을 때 2만 원 주고 뽑았어요. 2만 원. 근데 여기 오니까 아휴, 그냥 아픈 게 낫지 못 뽑겠더라고요. 너무 비싸가지고. 아니 뭐 이 한 대 뽑는데 뭐 이렇게 비싸. 그래서 이제 이걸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장로님이 일단 치료받고 보자고, 일단 아픈 거를 없애야 되니까 치료받으시라고 해서 이를 뽑고 치료를 잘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 장로님이랑 그 닥터박하고 얘기를 하는데 딜을 하시더라고요, 가격을. 그래서 야, 병원비도 딜을 하는구나 미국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까랑까랑 경상도 사투리로 말합니다. 닥터 박 스페셜 스페셜 이러는 거예요 계속. 그러더니 정말 스페셜로 처리를 해주셨어요. 정말 은혜였죠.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그 스페셜이라고 하는 그 말이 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요. 집사람하고 이야기할 때 참 그 김장로님 때문에, 참 그분의 은혜 때문에 참 우리가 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잘 정착을 했다고 그런 얘기를 굉장히 자주 합니다. 바로 이야기가 어떤 의미냐 하면은 하나님의 전을 향해 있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다윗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의 전을 향했다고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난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까, 지난 시간 하나님의 도움을 생각하니까, 지난 시간 우리가 이렇게 위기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 스페셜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해 내는 겁니다. 그러니 그 은혜를 알고 있는 사람, 그 은혜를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은 주님의 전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의 전을 바라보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전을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 내가 받은 은혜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과 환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분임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주님의 전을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 전을 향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를 알기에 그 은혜를 보답하는 마음으로 지금도 누군가에게 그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바로 주의 전을 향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세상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매주 주의 전을 찾는 그런 주의 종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의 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대로 살아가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주의 전을 향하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를 즐거워하는 사람들이다. 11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이 문장을 줄이면 주께 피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는 사람이다. 즐거워하는 사람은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이다. 그런 의미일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기쁨으로 살아가라는 얘기입니다. 은혜로 살아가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세상이 주는 여러 가지 도전과 시험과 그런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하나님의 사람, 즐거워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늘에 대한 소망이 있다는 것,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그 소망과 희망이 이 세상의 어떤 것들도 우리를 누르지 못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데 어떻게 보호하시는가? 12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2절 시작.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하나님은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그를 방패로 함같이 보호하십니다. 오늘의 의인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들을 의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그늘 아래 있는 모든 사람들을 갖다가 하나님은 의인으로 인정을 하십니다. 방패가 뭡니까? 방패. 전쟁 시에 나의 몸을 보호하는 전쟁 기구가 방패입니다.
여러분, 고대 영화를 보면은 방패가 손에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뭐 하는 것도 있지만 진짜 큰 전쟁을 하게 되면은 맨 앞줄에 방패 부대가 있습니다. 그 방패 부대가 방패를 땅에 딱 꽂으면은 사람 전체를 가로막습니다. 그렇다면 이 방패가 오늘날 신약에 무엇을 의미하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향하신 산 제사가 십자가 아니겠습니까? 그 전에 제사는 불완전했습니다. 죄를 지으면 또 소를 잡아야 되고 죄를 지으면 또 양을 잡아서 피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서 죽어줘야만이 되는 제사였습니다. 불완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제사는 무엇입니까? 완전한 제사입니다. 완전히 우리를 구원하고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죄악으로부터, 사단의 궤휼로부터 우리를 보호받는 그 힘이 무엇이냐, 방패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자들에게는 또다시 제사드리고 또다시 소를 잡고 또다시 양을 잡고 비둘기를 잡아야 하는 그런 일은 우리에게 다시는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완전히 막아주시는 분입니다. 구원으로부터, 이 세상의 모든 도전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막아주시고 완전히 보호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방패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그늘 아래 있는 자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우리를 완전히 보호하시는 그 방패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어떤 도전도 우리를 막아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우리 교회 어떤 장로님하고 대화 중에 미국에 생각보다 험한 것 같습니다. 아이들 학교를 보냈는데 이 아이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마약이나 이런 것에 정말 아이들이 빠지지 않을까, 사실 그런 걱정도 하게 된다고 이런 얘기를 제가 던졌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대답을 하시는데 이래요. 목사님, 미국은 햄버거를 잘 구워도 먹고 살아요. 그런데 정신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부모가 아무리 부자여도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가난해도 없어도 똑바로 정신이 박혀있는 사람들은 잘 살더라고요. 잘 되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떤 정신이 있느냐, 그게 중요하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가, 어떤 정신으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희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아침에 기도하는 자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전을 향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도우셨지, 그러면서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의 전을 바라볼 줄 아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고난스러워도 어려워도 나에게 가지고 있는 이 은혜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은혜로 기쁨으로 승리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실 것이다. 나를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의 방패는 세상의 어떤 도전도 막아주시는 방패다. 이런 정신과 믿음으로 이 세상을 능력 있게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